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7년 6월 등록 2018년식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3만 1000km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운전석 뒤 휀다와 조수석 앞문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판금 작업이기 때문에 가볍게 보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번 G80 차량은 스포츠 모델과 흡사하게 변경을 해놓은 차량인데요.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 금액 먼저 말씀드릴 텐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2350만원입니다. 추가 옵션도 풍부하게 적용되어 있어 굉장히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이번 차량인데요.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포츠 모델과 동일하게 범퍼가 변경된 모습인데요. 원래 스포츠 모델은 금액대가 굉장히 높게 형성되어 있는데 이렇게 변경된 걸 구매하시면 비용을 정말 많이 아끼실 수가 있죠. 앞쪽 라이트 타입은 HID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양쪽 다 스키치하거나 스크래치 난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18년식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로 준비를 했는데요. 정말 외관만 보면 모를 정도로 스포츠 모델과 흡사하게 dress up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기존 스포츠 모델은 금액이 많이 비싼데 이렇게 소소하게 튜닝이 되어 있는 걸 선택하시면 그만큼 비용 절감이 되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은 인기가 꾸준히 좋은 것 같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각종 충돌 방지 보조 역할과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리어 후드와 프라임 나파 가죽이 적용되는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 그리고 전자식 4륜구동이 적용되는 H트랙까지 적용되어 있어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이번 G80 차량입니다. 정말 외관뿐만 아니라 각종 추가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인데요. 2350만원에 준비한 차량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쉽게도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으로 주요 부품에 대해 보증해드리고 있으니 큰 부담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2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는데요. 아쉽게도 뒤쪽 타이어는 조금 운행하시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들어있는 모습인데요. 녹슬거나 물자국 같은 건 보이지 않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후측 후방 센서, 전동 트렁크 버튼, 전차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도 여기 있는데요. 주행거리 13만 1337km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제어 장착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랑 카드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3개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단의 대시보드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아래쪽 우드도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입니다. 뒷좌석 수동 사이드 커튼 있고요. 뒷좌석 시트 역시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그렇다고 어디 해지거나 크게 오염된 곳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2열 시트에서도 양쪽 열선 시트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 walk-in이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에서 이 버튼들을 이용해서 공간을 조금 더 확보하실 수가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각종 편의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옵션에 대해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8년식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졌고요. 기본적인 옵션 외에도 각종 편의 옵션이 풍부하게 적용되어 있어 굉장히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신 것처럼 스포츠 모델과 흡사하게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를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은 이번 G80 차량인데요. 2350만원에 준비한 차량이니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